자, 9강 시작해 봅시다. 바로 들어가 볼게. 이 쿼터라는 단어가 보이네. 쿼터는 보통 4분의 1을 나타내는 단어인데 1년을 3개월씩 4분의 1로 쪼개면 우리는 그거를 분기라고 부르기도 해. 그래서 매 분기마다 모든 스태프 멤버들은 어디에서? 이건 읽지 말자. 자, 여기까지 이렇게 닫아버릴게. 자, 모든 스태프 멤버들은 get together, 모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Review individual and team objective. 개인의 목표, 팀의 목표를 리뷰하기 위해서 모입니다. 정도로 해석을 합니다. 자, objective라는 단어가 여기서는 목표라는 단어로 쓰였는데 다시 적어볼게. 단어 공부는 좀 철저하게 했으면 좋겠어. 여기서는 목표라는 단어로 사용이 되었는데 형용사로는 객관적인이라는 의미를 가지기도 합니다. 좀 느낌이 많이 다르지. 목표하고 객관적인은. 그래서 학교에서 문제를 낼 때 이제 이 단어가 목표로 쓰였냐 객관적으로 쓰였냐를 구별하는 문제를 내는 것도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 리뷰를 하기 위해 모입니다. 각각의 사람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뭐에 대해서? 그 또는 그녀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확인합니다. 확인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성취들이 어떻게 이러한 업적들이 성취하는 데 도움을 주었는지. 뭐를 성취해? 그 기관에 혹은 그 조직의 aspiration, 목표를. 자, 말을 좀 부드럽게 해볼게. 각각의 사람들은 자기가 뭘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내가 얻어낸 업적이 우리 회사의 목표를 성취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거지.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아, 저는 이런 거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일을 했는데 우리 회사에 이렇게 도움이 되었어요. 이런 얘기를 하겠다라는 것 같아. 자, 여기 한번 보자. has been doing 이렇게 밑줄이 쳐져 있지. 요거는 이제 완료 시제 플러스 be동사 ing니까 진행형의 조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학원에서 많이 얘기를 하는 것 중에 이런 게 있지. 요거는 사실 진행형이라고 너무 생각을 하지 말고 능동을 말하고 싶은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하는 게 조금 더 문제 풀기는 좋을 거야. ing니까 능동이구나 라고 이해를 해보자고. 그래서 해석을 한다면 뭐 해오고 있었다, 해오고 있는 중이었다 정도로 해석하면 뭐 괜찮을 것 같아. 자, 다음 거. 자, 그리고 나서 a staff member, 그 스태프 멤버가 put a check mark. Check mark는 이렇게 체크를 하겠다는 뜻이겠지. 그래서 스태프 멤버가 이제 체크를 합니다. Next to, 어디에? 옆에, 어디 옆에란 뜻이야. Next to라는 단어가. Next to each of the goal, 그 각각의 목표 옆에, 각각의 목표 옆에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자르지 말자. 각각의 목표와 우선순위란 뜻이거든. 각각의 목표와 우선순위 옆에다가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That each person has helped the agency come closer to realizing 해서 이렇게 괄호를 닫을 거야. 이제 이게 해석이 조금 <laughs> 까다롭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겠는데 흰색으로 괄호친 부분을 먼저 볼게. 자, 각각의 사람들이 도와주었어. 그 조직이, 그 기관이 가까이 가도록. 어디에? 실현에, 그 목표 실현에 가까이 가도록 이렇게 갈 거야. 다시 초록색만 보자. 각각의 사람들이, 각각의 사람이 도움을 주었어. 그 회사가 목표 실현에 가까이 가도록 이렇게 갈 거야. 됐지? 그래서 이게 선행사 요기 goals and priority를 이렇게 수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서 이제 관계대명사가 쓰였다 라고 생각하면 이제 해석을 할 준비가 다 됐어. 자, 다시 한번 해볼게. 그리고 나서 스태프 멤버는 체크를 합니다. 어디 옆에? 각각의 목표와 우선순위 옆에. 각각의 목표와 우선순위 옆에. 근데 각각의 목표와 우선순위가 뭐냐면 각각의 사람들이 회사가 실현하는데 가까이 가도록 도움을 주었던 목표와 우선순위야. 자, 다시 한 번만 해볼게. 각각의 사람이 그 회사가 실현하도록 도움을 주었던 목표와 우선순위 옆에 체크를 합니다. 이렇게 가면 돼. 자, 우리 해석을 한번 보자. 자, 그런 다음 한 직원이 기관이 목표를 실현하는데, 기관이 실현하는데 더 가까이 가도록 각 개인이 도왔던 목표와 우선 사항들 옆에 체크를 한다. 그치? 그 말이지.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고, 자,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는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되잖아. 어디가 불완전하냐면 여기 realize라는 동사 뒤에, 실현하다라는 단어 뒤에 뭐를 실현하는지가 빠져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목적어가 빠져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근데 이제 목표와 우선순위가 벽에 posted, 게시되어 있대. 벽에 이렇게 붙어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해석을 이렇게 한 페이지를 해봤어. 조금 어렵다라는 느낌이 들 수가 있겠는데 우리 어법 얘기를 좀 하고 넘어가 보자. 고등학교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어법 중에 이런 게 있어. every하고 each는 단수 취급을 한다. 이런 거 들어봤지? 그래서 every하고 each 뒤에 명사를 쓸 때는 단수 명사를 쓴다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알고 있지? 근데 이런 경우가 있다. 특히 each의 경우에는 이럴 수가 있어. each 하고 나서 of를 쓰잖아? 그러면은 복수 명사를 써야 돼. 이건 좀 기억을 하자. each가 명사를 뒤에 바로 데리고 나오면 단수 명사를 쓰는 게 맞는데 of를 데리고 나오면 복수 명사를 써야 돼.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단수 취급한다며. 그러니까 one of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 one of 뒤에는 복수 명사 쓴다라는 개념이 있는 거지. 그래서 좀 확인을 해보자.
자, every 단수 취급하니까 quarter 단수 썼지. 자, each 단수 명사 썼습니다. 또 어디 보일까? 자, 여기 each of 그런 복수명사 쓰자고 했잖아. goals, priorities 이런 식으로 해서 every하고 each 뒤에서 단수명사를 쓸 거냐 복수명사를 쓸 거냐에 대한 상황 구별을 물어보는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어. 틀리지 말자. 이거 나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야. 자, 넘어가 보자. 아이고. 자, 다음 문장 보시면 This process is followed by rounds of applause, hoots and holler. 자, 여기 단어가 applause, hoots and holler는 밑에 보면은 박수, 와 하는 함성 소리, 크게 놀라는 소리라고 써 있어. 박수, 함성 소리, 뭐 크게 놀라는 소리 정도라고 보면 되는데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요거야. Be followed by라는 표현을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는데 뭐뭐가 뒤따르다 라고 해석해. 그래서 이러한 과정에는 뭐가 뒤따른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 알겠지? Be followed by 기억합시다. 자, at the end of the session, says Executive Director Sheila Clifford, we have a visual statement about what we have all been able to accomplish as an agency. 요 Executive Director면은 뭐랄까 좀 경영진 지도자 정도로 해석하면 되는데 해석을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 이사라고 나오네. 이사. 이사. 이사 뭔지 알지? 응, 이사. 그래서 이사였던 이 요 사람이 말하기를 그 기간이 끝나갈 때쯤에, at the end of the session, 기간이 끝나갈 때쯤에 우리는 시각적인 진술을 가지게 돼. 시각적인 말을 가지게 돼. 그러니까 뭐랄까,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그거를 눈으로 확인하게 된다라는 얘기겠지. 시각적 진술. 해석지는 뭐라고 나오냐면 시각적인 진술서라고 해석이 되어 있다. 뭐 어려운 말이긴 해. 그러니까 우리는 시각적으로 볼 수 있다. 뭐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모두가 무엇을 성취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조직으로서, 회사로서 혹은 기관으로서 무엇을 우리가 성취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시각적 진술을 우리는 가지게 되는 겁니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됐다. 우리가 뭘 했는지에 대해서. 자, 이것은 또한 줍니다. 우리에게 뭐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냐면 notice any gap, 어떤 갭, 갭이라고 하면 뭐 격차 정도로 해석을 하는 단어지. 어떤 갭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줍니다. 자, 뭐랑 뭐 사이의 갭이냐면 자, 이렇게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라고 해석을 할 거야. 그래서 what each of one of us is doing. 우리 각각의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 우리의 각각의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과 what we all had said we wanted the agency to achieve. 우리 모두가 말했던 것. 뭐라고? 우리가 원한다고. 그 조직이 성취하기를. 이렇게 닫아볼게. 자, 이 부분 해석이 사실 조금 어렵기는 해. 다시 해볼게. 어떤 것이냐면 우리 모두가 원한다고 말했던 것이야. 우리가 원한다고 우리 모두가 말했던 것. 우리가 원한다고 우리 모두가 말했던 것. 근데 우리가 뭘 원하냐면 조직이 성취하기를, 그 회사가 성취하기를 우리가 원한다 고 우리가 말했던 것과 우리 모두 각각이 했던 것 사이에 격차를 확인할 수 있는 찬스를 준다. 이해되고 있어? <laughs> 자, 우리 회사는 이랬으면 좋겠어 라고 우리가 말했던 것과 우리가 진짜로 뭘 했는가, 실제로 뭘 했는가, 요 사이에 어떤 갭이 있는가를 확인할 수 있게 해준다. 그리고 where we might need to focus more of our energies. 우리가 어디에 우리의 에너지를 더 집중시킬 필요가 있는가? In the future, 미래에. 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공통의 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공통의 뭐 목표, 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앞으로는 미래에 어디에 에너지를 더 많이 투자할 필요가 있는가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이렇게 갈 거야. 자, 이 문장이 사실 해석하기가 좀 까다롭기는 합니다. 한 번만 더 해보고 넘어가긴 할 건데 연습 좀 잘 했으면 좋겠어. 자, 다시 한번 봅니다. 자, 이것은 우리에게 줍니다. 갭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자, 뭐와 뭐의 갭 사이냐면은 이제 우리가 실제로 했던 것과 우리가 말했던 거 사이의 갭 이렇게 갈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우리 각각이 하고 있는 것, 실제로 하고 있는 것, 실제로 하고 있는 것과 회사가 성취하기를 우리가 원한다고 우리가 말했던 것 사이에 갭을 확인할 수 있게 해주고, 우리가 미래에 어디에 우리의 에너지를 더 많이 포커스할 필요가 있는가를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공통의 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가볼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 첫 번째 뭘 확인할 거냐면 내가 실제로 한 것과 내가 말한 것 사이의 갭을 확인할 수 있게 해준대. 그리고 에너지를 어디에 더 많이 투자할 필요가 있을까를 확인하게 해준대. 이렇게 1번과 2번으로 나눠서 해석하면 조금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이 문장 같은 경우는 너무 막 어법, 물론 중요하지. 근데 어법도 어법인데 전체적인 문장 구조를 확인하면서 내가 해석할 수 있는지를 좀 확인했으면 좋겠어. 그 다음에 어법을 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지문은 일단 여기까지 해볼게. 자, 두 번째 문장으로 가보자. 두 번째 지문으로 가보자.
자, 9-1. 자, humans have an extraordinary large capacity. 자, 단어 중에서 이런 단어가 있다. Ordinary. 이게 일반적인이라는 단어야. 근데 앞에 extra를 붙이면 일반적이지 않다, 특이하다, 뭐 특별한 정도로 해석을 해. 그래서 ly까지 붙여서 부사의 형태를 만들면 뭐 특이할 정도로라고 해석을 해볼게요. 자, 인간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특이할 정도로 커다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에 대한? 얼굴을 알아보고 목소리를 알아보고 그림을 알아보는 것에 대한 커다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As we wander through a stream of sight, sounds, tastes, odors, and tactile impressions 하고 이렇게 닫아볼게. 자, as는 뭐뭐 하면서, 뭐뭐 할 때 정도로 가면 될 것 같고, 자, wander라는 단어는 이제 이렇게 돌아다니고 거닐다, 뭐 방황하다, 배회하다 정도로 가면 되는 단어. 그 다음에 stream of라는 단어는 계속적으로 어떤 게 계속 이렇게 올 때 그걸 stream이라고 표현을 해. 해석지에 보면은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이라는 의미로 표현이 되었네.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자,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 우리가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어떤 sight, 시각적인 거, 소리, 맛, 냄새, 그 다음에 촉각의 인상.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뭐 시각적인 거, 소리, 냄새, 맛, 그 다음에 촉각적인 인상을 통해 걸어 다닐 때, 그쪽을 이렇게 배회하고 있을 때 어떤 새롭고 예전에는 경험했던 거야. 어떤 거는 새로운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예전에 경험했던 것도 있을 수 있어. 뭐 시각적인 거든 냄새든 촉각이든 새롭기도 하고 예전에 경험했던 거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거닐 때 우리는 have little trouble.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Telling the two apart. 그 두 개를 tell apart. 구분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 해석은 일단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볼게. 자, 여기서 wander라는 단어가 거닐다 라는 단어였지. 거닐다. 돌아다니다 라는 뜻이야. 근데 스펠링이 이렇게 A가 O로 변하면 궁금해하다 라는 단어가 되지. 이건 아마 많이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그 다음에 tactile, 요 단어를 좀 어려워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촉각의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novel, 새로운 이란 뜻이고 experienced, 뭐 경험했던 적이 있는 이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여기 have telling 이렇게 밑줄 쳐져 있잖아. 이거는 글쓴이가 뭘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냐면 Have trouble ing 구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Have trouble ing 이 모양을 기억하면 좋은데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요런 표현 덩어리가 있거든. 그래서 have trouble ing 이 모양을 기억했으면 좋겠고, 자, 마지막으로 tell apart, 구분하다라고 해석을 하자. 그래서 tell the two apart면 그 두 개를 구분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in a remarkable experiment, 어떤 눈에 띄는 한 실험에서 참가자들은 보여줌을 당했어. 보여줌을 받았어. 보여줌을 받았어. 1만 개의 사진을 보여줌을 받았어. 5초 동안, 각각 5초 동안. 각각 5초 동안 1만 개를 봤다고? 엄청나게 많이 봤네. 그럼 5만 초가 걸렸다는 건가? 자, 2 days later. 자, 이틀이 지나고 나서 they correctly identified. 그들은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었다. 8,300개를. 그러니까 1만 개를 봤는데 8,300개를 제대로 기억을 했대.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만큼 기억을 잘한다. 인간이라는 동물은 뭐를 딱 봤을 때 기억을 잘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 거. No computer program to date can perform face recognition as well as a human child can. As as 이렇게 동그라미 치고 자, 해석 들어가 볼게. To date는 지금까지라는 뜻이야. 지금까지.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어떤 컴퓨터 프로그램도, 지금까지의 그 어떤 컴퓨터 프로그램도 얼굴 인식을 행할 수 없다. 누구만큼 잘? 어린아이가 할 수 있는 것만큼 잘 얼굴 인식을 할 수 있는 컴퓨터 프로그램은 아무도 없습니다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겠지. 자, 여기서 요 perform face recognition이라는 단어가 여기에 이렇게 들어있다라고 생각하고 해석하면 좋을 거야. 말이 너무 똑같아서 생략을 했다라고 보는 거지. Why is this? 왜 그런데? Humans are among the few species. 인간은, 자, 여기서 among이라는 단어는 뭐뭐 사이에 라는 뜻도 있는데 해석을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는 뭐뭐 중 하나로 해석하면 말이 좀 부드러울 거야. 그래서 인간은 몇 안 되는 종들 중 하나야. 인간은 몇 안 되는 종들 중 하나야. 근데 어떤 종들이냐면 그 종의 서로 관련이 없는 멤버들이 호의를 교환하는. 자, 여기서 해석을 한번 끊어볼게. 다시. 인간은 몇 안 되는 종들 중 하나야. 그 종들의 관련 없는 멤버들이 호의를 교환하는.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나라는 사람하고 전혀 상관없는 뭐 어떤 다른 사람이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근데 그런 동물이 몇 없나 봐. 인간이 정말 몇 안 되는 그런 행동을 하는 동물들 중 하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 자, 어법적으로 여기 이제 소유격 관계사가 나왔지.
소유격 관계사를 해석할 때는 의로 말을 연결한다라고 했지. 그 종의 관련 없는 멤버들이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거 어법으로 나오면은 틀리기가 굉장히 쉬우니 주의합시다. 자, 호의를 교환하는데 예를 들어서 물건을 교환하거나 아니면 사회적 계약에 참여하거나 contract, 계약이라는 뜻이야. 또는 어떤 조직을 형성하는 것과 같은 어떤 도움을 주고받는 몇 안 되는 종들 중 하나입니다. 인간이란 이렇게 가는 거고. 다음 것. If we are not able to recognize faces, voices and names. 만약에 우리가 얼굴과 목소리와 이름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인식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구분할 수 없을 겁니다. 뭐 말할 수 없을 겁니다. 구분할 수 없을 겁니다. 이건 구분하다라고 해석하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 우리는 구분할 수 없을 겁니다. Whom we had encountered previously. 전에 우리가 누구를 만난 적이 있었는지 구분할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as a consequence, 결과적으로 회상할 수 없을 겁니다. 기억해낼 수 없을 겁니다. 누가 우리를 공평하게 대해 주었는지 그리고 누가 속임수를 썼었는지 이런 말이래. 자, 디테일 갑니다. If. 요거 뭘까? 가정법이지, 가정법. 그래서 가정법 과거가 쓰였다라고 하면서 초록색으로 밑줄 친 부분이 어떤 시제 세트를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 그 다음에 encounter, 만나다, 마주치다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어법적으로 봤을 때 자, and라는 이 접속사를 기준으로 recall이라는 단어하고 tell이라는 단어가 지금 병렬을 이루고 있네. 그래서 우리는 구분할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recall, 떠올릴 수 없을 겁니다. 이렇게 두 개가 병렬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 됐고요. Hence, 그러므로 social contracts of reciprocity, 이건 아마 주석에도 써 있을 건데 상호관계라고 써 있네. 상호관계. 근데 이거를 호혜라고 부르기도 해. 모의고사에 가끔씩 등장하는 소재인데 상호관계의 사회적 계약은, 호혜의 상호적 계약은 could not be reinforced. Reinforce라는 단어가 강화하다라는 뜻이니까 강화될 수 없을 것이다. 강화될 수 없었을 것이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상호 관계에 대해서 글쓴이가 부연 설명을 붙여줬는데 I share my food with you. 내가 너랑 나의 음식을 나누었어, 오늘. 그리고 너는 내일 호의를 되돌려줘. 이게 이제 상호 관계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호혜지. 그러니까 호혜에 대한 사회 계약이 강화될 수 없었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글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글의 느낌을 보면은 사람들은 뭐 얼굴이든 목소리든 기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다른 동물들하고는 다르게 인간은 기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사회관계라는 게 만들어질 수 있는 거고 호혜관계, 상호관계라는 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글이겠죠. 자, 간단하게 이렇게 쭉 훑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